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우상의 제물의 문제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되는 것이냐? 여기에서 이제 결론부터 얘기를 드리자면은 우상의 제물은 원칙적으로는 먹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바울이. 근데 그 조건이 하나 있어요. 조건이 있는데 원칙적으로는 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결론은 뭐냐? 먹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먹을 수도 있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고 먹지 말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먹을 수도 있다라는 것은 지식이에요, 지식. 먹지 말라는 것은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문제에 관하여 지식을 가지고 있대. 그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내가 자유롭다 해서 그 자유를 마음껏 써버리면 믿음이 연약한 자나 아직 그 단계에 오지 못하는 사람들은 나의 그 모습을 보고 수준이 안 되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우상의 제물을 나는 상관없어, 나는 먹을 수 있어 라는 지식을 가지고 있어서 먹고 있는 것을 불신자가 보게 되면 아, 우상의 제물은 먹어도 되는 모양이다 해서 먹어서 지옥 갈 수 있어요. 담대히 죄를 짓는다니까. 아, 저렇게 하면 죄가 안 되나 봐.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죄가 안 되나 봐. 이런 식으로 해서 먹어버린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주님께서 피 흘려 죽으신 그 형제를 실족하게 만들거나 지옥 가게 만드는 죄를 범하기 때문에 나는 먹을 수 있으나 먹지 않는 게 좋겠다. 그래서 지식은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고 사랑은 사람을 세워준다. 이렇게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8장, 9장, 10장, 고린도서 8장, 9장, 10장은 자유의 그 남용을 경계하는 말입니다. 나중에 다 읽어보면은 자유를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 자유를 남용해서는 안 된다. 특별히 나 혼자 산다면 아무 상관없다. 그 지식 갖고 행해도. 그러나 우리는 공동체 안에 속해 있고 여기서 살기 때문에 나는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하는 일을 보고 남들이 대범하게 죄를 짓게 만드는 일을 한다면 그것은 죄 짓는 것이니까 형제를 위해서 너는 먹을 수 있으나 먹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먹을 수 있다고 얘기를 했을까요? 이것은 내가 봤을 때 깊이 들어가게 되면 먹을 수 없습니다. 제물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우상의 제물.
저는 제가 쓰면 절대 먹지 말라고 썼을 거예요. 제가 성경을 썼다고 한다면 만약에. 그런데 바울은 먹을 수 있다라고 썼어요. 왜 그랬느냐? 원칙은 정말 성경 전체 원칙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이건 우상 숭배하고 동일한 것으로서 지옥 갑니다. 이건 예수님이 직접 얘기했고 구약성경에도 나와요. 네. 그래서 우리는 우상의 제물을 먹지 말아야 되는데 바울은 왜 먹을 수도 있다고 얘기했을까? 나는 바울을요 참 깊게 들여다봐요. 야, 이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왜냐하면 이 고린도 교회가 어떤 상황에 있었느냐, 이것을 우리가 이제 상황적으로 알아야 돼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고린도는 음란의 도시였다 했지 않습니까? 고린도화하다라는 것은 음행을 하다라는 것 동일한 언어로 당시 쓰였다 하잖아요. 최소한 12개, 총 대빵인 제우스 신부터 뭐 아폴로 신, 포세이돈, 수많은 아프로디테, 많은 이런 신이 있었는데 그중 가운데 12개의 기본적인 신이 있었어요. 거기다가 플러스 해가지고요 3배, 36개의 신, 이 신을 섬겼습니다. 이 도시가. 그래서 이 도시는 엄청난 많은 수의 성창인, 그냥 창기가 있어요. 성적인 창기가 있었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그냥 음행은 그냥 생활화되어 있는 그런 동네인데, 그 음행뿐만 아니라 동일하게 또 하나 제사를 지내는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집단적으로 진행된 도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많은 수의 제물들이 바쳐졌어요. 제사를 드릴 때마다 제물을 바쳤으니까. 그러면 그 제물을 이 성전에 자기들의 어떤 신전 같은 데다가 바치게, 심지어는 로마 황제의 신상도 만들어서 신으로 막 섬길 정도였으니까. 그래서 많은 우상의 제물이 바쳐졌는데 시도 때도 없이 엄청나게 우상 제물을 바쳐지고, 그래서 이 도시의 사교, 이 도시의 교제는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고대 역사를 찾아보니까 이렇게 이루어진 거예요. 자, 오늘 저녁에 우리 756번 방에서 만나요. 그리고 기별을 합니다. 몇 번 방에서 만나요? 벌써 잊어버렸네. 큰일 났네. 756번 방에서 만나요. 756번 방이 뭐냐면 우상의 신전들이 있는데 그 신전들 그 옆에가 쉽게 말해서 음식점에 각 방들이 호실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제물을 바치게 되면 그 제물 바친 것을 삶아가지고 각 방에다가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누구 돌잔치는 765번에서 만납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저녁에는. 그러니까 거기에서 어떤 교제는 다 오늘은 542번. 이것은 포세이돈의 2번 2호실이다. 여기서 만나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고기가 나오니까 거기에서 고기를 먹는 거예요.
대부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고기를 먹는데도 불구하고 고기가 남아 돌아가. 고기가 남아 돌아가니까 이 고기를 시장에 내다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에 내다 파는 고기는 아직 삶지 않는 고기, 이제 생고기, 그걸 삶아서 그런 식사를 하는 것이고, 삶지 않은 고기들은 시장으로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시장에 나가 있는 고기 중에는 도살장에서 도축에서 온 고기도 있고, 그 다음에 신전에서 제물로 바쳐졌으나 아직 삶지 아니하고 유통되는 고기도 있다 그 말이에요. 두 개가 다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유통되는 고기를 살 때마다 주인 양반, 이것이 우상에 바쳐진 제물이 아니요 맨날 물어볼 수 있어요, 없어요? 불신자들은 아무 상관없잖아요. 우리 믿는 자들이나 저걸 먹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이 있지만 불신자 아무 생각 없잖아요. 바쳐졌다 아무 상관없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고기가 이제 제물로 바쳐지니까 나오니까 이게 있으니까 맨날 물어보기가 곤란하잖아요. 근데 맨날 물어봐가지고 이 고기다 그러면 안 사고, 이것은 안 바쳐진 고기입니다 그러면 사고, 맨날 이렇게 곤란하니까 나중에 그냥 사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먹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먹고 있는 사람이 뭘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나는 이 제물은, 이 고기는 바쳐진 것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먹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꺼림칙하니까. 네. 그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바울이 지금 그 고기는 우상에 바쳐진 것이 아닌데도 우상에 바쳐졌는데도 불구하고 아닌 것으로 먹고 있는 사람들을 한테 너희들 먹는 것은 지금까지 우상의 제물이었어. 너희들 다 저주받았어 이제. 그렇게 하면 얼마나 상처를 받을까라는 마음이 그 속에 있으니까 그들에게 상처를 주지 않기 위하여서 결론적으로 먹지 말라는 얘기였는데 앞에는 서두는 뭐예요? 먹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게 봅니다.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먹으면 그 음식물 속에 귀신이 붙어서 들어옵니다. 100% 귀신이 붙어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 몸속에 위장병을 주고 위암을 줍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식도로 들어와서 소장까지 들어와서 소장, 대장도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것은 뭐 나는 관계없다 그러면 드셔도 되고, 나는 그래도 관계없다. 나는 그것 때문에 지옥 가는 건 아니니까. 근데 뭐 저주 받겠지만 아버지가 그런데 그것은 반드시 그렇습니다. 예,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주님의 말씀이 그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을 들어봅시다. 시편 106편 구약 성경입니다. 시편 106편 부활하신 예수님도 그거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시편 106편 28절에서 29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다. 나는 주님을 경노케 해서 재앙을 받고 싶다. 그러면 잡수세요. 뭐 관계없어요. 나는 재앙을 받아도 나는 상관없습니다. 나는 위암 걸리고 위하수 걸리고 막 그래도 위장이 펑크가 나도 나는 상관없습니다. 고기면 좋습니다. 그럼 잡수세요. 그건 뭐 어쩔 수 없어요. 뭐 잡수해야 되지만 성경은 뭐냐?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 모든 음식은요, 모든 음식은 사도행전 10장에 의하면 깨끗해졌어요. 다. 구약에는 레위기 11장에 보면 깨끗한 짐승과 깨끗하지 못한 짐승으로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깨끗한 것만 먹고 깨끗하지 못한 것은 뭐 시체를 먹는 짐승이랄지, 그 다음에 굽시 갈라져서 안에서 다시 소화를 못 시키는 그런 거, 되새김질을 하지 않는 것을 먹지 마, 돼지는 먹지 마라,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먹어야 먹지 말고 다 구별했는데, 주님께서 사도행전 10장에 직접 나타나가지고 베드로에게 내가 깨끗한 것을 왜 더럽다고 하느냐, 잡아 먹으라 해서 음식의 문제는 끝났습니다. 우리는 음식은 다 창조의 모든 것은 지금 다 먹을 수가 있어요. 우리는 다 먹을 수가 있습니다. 해만 내 건강상에 안 먹어서 안 먹는 거지 다 먹을 수가 있는데, 단 하나 먹지 말라고 한 것은 뭐냐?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은 먹지 말라 그런 거예요. 우상에 바쳐진 제물은 먹지 말라 이거예요. 이것은 구약 시대에 그렇게 하면 진노를 쌓아서 재앙이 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또 뭐라고 했느냐? 자, 부활하신 예수님이에요. 요한계시록 2장, 요한계시록 2장 14절 15절, 버가모 교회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14절 15절 시작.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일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해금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행위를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런데 뭐라고 했냐? 16절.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속히 가서 네 입에 검으로 그를 쳐서 죽여버리겠다 이거예요. 우상의 제물을 먹는 자들. 주님의 말씀이에요. 내 말이 아니고. 그러니까 나는 주님의 칼에 의해서 나는 배임을 당해도 좋다. 그러면 잡수세요. 그러면 잡수세요. 자, 그 다음에 또 봅시다. 요한계시록 2장 20절부터 23절까지. 20절 23절 시작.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녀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녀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녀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녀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들의 행위를 회개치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식까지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여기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본인은 질병의 침상에 던져지고 주변 사람은 환난에 던져지고 자기 자식도 죽는데요. 근데 내 자식이 죽어도 좋겠다. 그런 사람들은 먹어도 된다라는 겁니다. 이건 주님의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의 말이 아니고. 네, 사도 바울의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먹지 말라는 겁니다. 다른 건 다 먹어도 된다 이거예요. 다른 건 다 먹어도 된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만물이 깨끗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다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유일하게 하나 어떻게 해요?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만큼은 먹지 마라. 왜? 그것은 우상의 것이 되어버렸으니까. 소유가 바뀌었어요. 하나님의 것에서 모든 창조물은 하나님의 것이었는데 이제 우상의 것이 되어버렸어요. 우상의 배후에 귀신이 있으니까 귀신의 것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면 귀신의 소유가 됐기 때문에 그것을 먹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귀신이 침범해서 들어온다는 거예요. 우리 몸을 침범해서 들어온다. 심지어 자식까지도 들어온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그러면은 왜 먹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을까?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까지 그것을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고 먹어왔는데 그것이 큰 죄라는 것을 그냥 정죄를 해보면 얼마나 낙심할까? 아마 바울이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먹지 말라는 얘기였는데 앞에는 슬쩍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닌가. 그러면서 이 하나의 가정을 하나 세웁니다. 가정을. 근데 그 가정은 불가능한 가정인데 가정을 하나 세워놓아요. 그러니까 깊이 들어가서 그 읽어보면 먹는 것은 안 된다 이거예요. 가정을 세우는데 그 가정이 나옵니다. 자, 가정이 자 8장 4절부터 8장 4절부터 6절까지가 이 가정의 가정. 먹어도 된다라는 말의 가정이에요. 왜 먹어도 되는지에 대한 가정이 나와 있어요. 이 가정은 존재할 수 없는 가정입니다. 그래서 10장에 가면은 이것이 틀렸다고 얘기를 해놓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사도 바울은 많은 사람을 생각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극진하다. 그것을 느낄 수가 있겠죠. 자, 4절부터 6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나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들과 많은 주들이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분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4절에 보니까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다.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의 전제잖아요. 그렇죠? 우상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허상이잖아요. 자, 석가모니 예를 들어서 우상을 갖다 놓다 합시다. 그것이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나무떼기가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당산나무가 무슨 능력이 있겠어요? 바위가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능력 없어요. 그 우상은 다 깎아 만든 그 다음에 다듬어서 만들든 주물을 해서 만들든 간에 그 우상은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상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맞아요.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직 살아있는 신은 한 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건 맞아요. 100% 맞는 얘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다. 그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거기다가 늘 와서 절을 합니다. 그럼 누가 와서 절을 받아요? 귀신이 와서 받게 되죠, 당연히. 얼마나 귀신이 많습니까? 귀신이 와서 당연히 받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귀신의 영향을 받죠. 그런데 거기다 제물을 바치면 귀신이 내 것이라고 딱 취해서 똥 싸고 거기다가 귀신을 붙여놓는데 먹게 되면 귀신이 들어오는 거예요. 뱀으로 들어오는 거잖아. 뱀처럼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냥 가정 자체는 맞아요. 우상은 없죠. 우상이 어디 있어요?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살아계시니까. 할렐루야. 이분만 신이니까. 그런데 그 우상이 늘 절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귀신이 달라붙다 이 말. 우리 조상 제사, 우리가 거기에다가 제사를 지낸다 할지라도 아무것도 없는데 계속 제사를 지내니까 귀신이 오는 거잖아요. 귀신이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에 가면은 뭐라고 했느냐? 고린도전서 10장 20절을 봅시다. 고린도전서 10장 20절 시작. 무릇 20절을 알기 위해서 19절부터 읽습니다. 19절부터 시작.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이게 10장에 가서는 정확히 얘기합니다. 8장에는 처음 얘기할 때 충격을 좀 완화하기 위해서 얘기를 해놓고 너희들이 저 우상의 신전에 가가지고 지금 우상을 숭배하고 있지 않느냐. 그런데 거기는 사실 귀신이 있기 때문에 귀신과 교제하는 거다. 그 제물을 네가 먹으면 돼요, 안 돼요? 18절에 우리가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게, 그 제단 우상의 신전에 가게 되면 제물을 먹는 것이 곧 우상의 제단에 참여하는 것이다. 21절 22절 읽어보세요. 시작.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이 제단, 교회에 오면 제단 있잖아요. 제단에 성만찬을 하잖아요. 성만찬 하게 되면 우리가 성만찬을 통해 주님과 교제가 일어나잖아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니들이 우상 신전에 가서 제물을 먹게 되면 교제하는 자가 되는 것이다. 그것이 영적 교류가 일어나는 거다. 똑같은 거야. 귀신에게 하는 거야 그거. 네가 주보다 강한 자라면 네가 먹어라. 그러나 네가 강하지 않는다면 너는 죽어라. 아니 죽어라. 너는 먹지 마라 이거예요. 어떻게 성찬식을 하는 사람이 어떻게 우상의 제물을 또 먹을 수가 있냐 이거예요. 두 개를 어떻게 같이 먹을 수가 있냐는 거예요. 우리가 일평생에 성찬식을 시작했으면 우스는 죽을 때까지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는 거예요. 그건. 그래서 10장에 가서는 이제 정확히 얘기를 해줍니다. 근데 8장에서는 혹시 마음에 상처받을까 봐 <laughs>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우리는 먹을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왜? 하나님만 우리가 믿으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실은 아니에요. 다 귀신이 붙어가요. 영의 눈으로 보면 다 귀신이 붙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목사님 요즘에는요 우상의 제물 안 바치고요 상조에서 다 해요. 그래가지고 가면은요 상조에서 그 뭐 제사상에 올라간 것도 아니고 그냥 밥 줘요. 그러면 밥도 먹지 말까요? 이제 그런 사람이 있어요. 네. 거기는 우상의 제물을 바친 거예요, 안 바친 거예요? 상조에서 가져온 것은? 모르시나요? 그 제사상에다가 이 상조에서 음식을 가져오면 거기다가 바치고 와서 내줍니까? 아니죠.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안 합니다. 지금 그렇게 안 합니다. 네. 그래서 얼마든지 먹어도 좋다라는 것인데, 얼마든지 먹어도 좋다라는 것은 답은 100% 옳은 것은 아닙니다. 왜? 그 공간 안에 귀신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음식 먹는 것은 별 문제 않지만 그 공간 안에 가서 절하거나 해버리면 100% 들어와 버리잖아요. 그래서 음식을 막 거기서 음식 먹으러 갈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음식은 주면은 예의상 우리가 먹지만 즐거운 건 아니다. 왜? 귀신이 돌아다니는 공간에 계속 남아있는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 부득이하게 그런 장례식장에 가게 되면은 부조금 빨리 내시고, 아, 예, 손 한번 잡아주시고, 절하면 절대 안 돼. 꽃 받치면 안 돼. 꽃 받치는 것은 이방인이 향 피우는 것을 대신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절대 받치면 안 돼. 절하도 안 돼. 예, 아유, 예, 위로, 주님의 위로가 함께하길 바랍니다. 많이 힘들지만 잘 참고 잘하세요. 그리고 빨리 오세요.
근데 이럴 수는 있어요. 그 상주들한테 절하는 문제 있잖아요. 상주들은 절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예, 상주들에는 이 살아있는 존재는 이렇게 귀신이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 그렇게 내 핏줄만 왔다 갔다 하지 대부분. 그런데 어쨌든 상주는 살아있으니까. 근데 아무것도 없는 데다가 하니까 귀신이 절을 받고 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살아있는 상주들에게 전하는 것 좀은 안 하는 것이 좋겠지만 그래도 어떤 예의를 차릴 때는 하는 것도 그렇게 큰 나쁜 것은 아니다. 예, 예. 그러나 좌우지간 장식 갔다 오면 많이 묻어 있습니다. 귀신이. <laughs> 그건 사실이에요. 많이 묻어 있어요. 예. 저도 이렇게 갔다 한 세 번 이렇게 갔다 오면은 어디가 좀 아파요. 좀 아파. 아, 묻어오는구나. 예. 그래서 되도록이면 빨리 갔다 빨리 오세요. 요즘에는 좋아요. 코로나로 오지 말래. 돈만 붙이면 좋대. 할렐루야. 너무 좋아. 예, 코로나가 요런 측면에서는 오래 갔으면 좋겠어. 왜? 돈만 붙이래. 돈만 붙이래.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안 만나잖아요. 귀신이 달랑달랑 붙어있는 사람하고 교제를 안 하니까 귀신이 덜 붙어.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근데 뭐 이런 순간이 계속 갈지는 모르겠지만, 네, 좌우지간 이렇다라는 거 참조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서 이제 주님과 한 분 하나님 또 한 분 예수 그리스도는 나중에 더 한번 제가 설교를 따로 이거 한번 할게요. 이 부분은 중요한 문제인데 넘어가도록 합니다. 지금 이 주제는.